안녕하세요, 데이조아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이고 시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시장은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피는 횡보를 했고 코스닥은 지수가 크게 그래도 나름 하락이 나왔지만 거래대금 보시면은 전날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지수에 영향을 주는 코스닥 상위 종목들은 하락이 나왔지만 그 돈들이 다른 섹터들로 잘 흘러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수가 꺾였는데 거래대금까지 크게 준다 이러면은 힘든 시장이었겠죠. 아무튼 전날 이제 이 삼양식품에서 이슈가 있었습니다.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미친 모습을 보여줬죠. 이거는 정말 이 100만 원을 기준으로 미친 모습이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적이 정말 좋게 나와갖고 이 엄청난 100만원 round figure대를 뚫어내고 대체거래소에서 어제 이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 힘이 다음날 아침까지 이어졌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원전 섹터도 미쳤습니다. 지금 이 모습들 보시면은 장난 아니죠. 그래서 아침에 조금 복잡하셨을 수도 있어요. 삼양식품, 주도주가 막 다 같이 와 하면서 가는 시장이었습니다. 삼양식품, 원전, 두산, BH 이것뿐만 아니라 또 있었죠. 신규주들. 이 오가노이드도 아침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서 이거는 조금 한 9시 20분부터 보여줬는데 한 박자 늦게 보여줬죠. 신규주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전날에 로보티즈가 좋았어요. 이게 지금 대체거래소 차트 빼면 이런 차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매매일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구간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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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지막 이제 대체거래소가 끝날 때쯤에 불타고 장 시작하고 돈 확실하게 들어오는 거 보면서 불타서 5, 6% 구간에서 잘 시작부터 잘 분할 매도하고 끝냈습니다. 그냥 지금 이 종목들을 굉장히 로보티즈 종목들을 며칠 걸쳐서 수익을 잘 냈는데 저에게는 이것도 매물 소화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죠. 제가 항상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매매일지 보여드리면서 영상에서 많이 말했었는데 이 전날 그래프를 보시면 이 바닥권을 한번 보세요. 변동폭이 큰데 점점 줄어들죠. 보이죠? 큰 그림으로. 이거는 대체거래소고 대체거래소 한번 지워볼게요. 이 고가, 이 보이지 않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저는 변동폭이 줄어드는 거를 매물 소화의 한 과정일 수 있겠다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변동폭이 줄어든다는 게, 주가의 변동폭이 줄어든다는 게 주가가 안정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위로 거래량이 터질 때는 이게 다시 한번 모으는 걸 수도 있다. 이 마지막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런 관점에서 항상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단 패턴일 뿐입니다. 결국엔 시장, 그리고 종목, 재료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 그게 우선이고 그 다음 차트인데, 아무튼 차트는 심리인데 그런 게 딱 반영된 차트예요. 그래서 이 대체거래소에서부터 눈치를 채고 크게 밀리지만 않는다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매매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전날에 준비했던 로보티즈를 매매하면서 동시에 삼양, 두산, 원전, 그리고 신규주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좋았다. 그리고 뭐 이슈가 있었죠. 이런 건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뭐 개별주, 로보티즈 등 뭐 여러분들의 개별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시장은 이 끝을 보면은 한번 이렇게 봤을 땐 다 좋게 끝났습니다. 그죠? 삼양식품도 뭐 크게 나쁘지 않게 끝났고 원전 다 좋게 끝났죠. 신규주도 괜찮게 끝났어요. 일단 이런 오전장 모습들이. 근데 이게 장이 끝났으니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보통 이렇게 여러 강한 종목들이 이제 아침장에 강한 종목들이 다 같이 와 하고 가는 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같이 행복하게 끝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수급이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수급 싸움이 일어날 때도 많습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종목들은 가다가 크게 고꾸라져요. 그러면은 이제 큰 손실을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오늘은 행복하게 각자의 주도주들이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 장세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9시부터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한마디로 그거죠. 결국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건 간단합니다. 삼양식품이 정말 좋은 종목이고 원전도 업황이 정말 좋은 섹터 종목이고, 뭐 수주 잔고도 많이 쌓이죠. 신규주 이것도 뭐 지금 나쁘지 않게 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리고 로보티즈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다 같이 겹쳐서 다 같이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시장은 이런 좋은 종목과 안 좋은 종목이 겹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수급 싸움이 많이 일어나면 좋은 종목을 선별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래도 원전, 삼양, 그리고 나머지 좋은 종목들 매매한 사람들 아침장에 충분히 다 행복하게 마무리하게 해주는 장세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이거 말고도 장중에 여러 종목들을 또 몇 개 매매했는데 그거는 장중 트레이딩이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매일지를 공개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똑같은 눈으로 전날 장이 끝나고 다음날 오전장에 준비해서 매매하는 종목들만 지금 매매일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만 해도 충분하죠. 뭐 아침부터 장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5, 6% 수익을 냈으면은 뭐 잘 한 거잖아요. 그래서 딱 이 정도만 깔끔하게 해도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전날부터 분할로 더 들고 오면 제일 베스트예요. 이렇게 저는 매매를 오전장 어제 준비했던 종목은 이렇게 끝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장을 보면서 수급 싸움을 좀 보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